이곳에서 한국민속촌 캐릭터들이 여러분들을 반기는 웰컴쇼가 진행될 예정이니 어서들 이쪽으로 오시고 옆에서 보지 말고 앞에서 보시오.
뭐 노래 들을 거야? 나 이제 전화 끊으니까 끊을 거면 언제 끊어야 돼?
이쪽이 앞이요. 여기가 정면이요. 이쪽이 정면이요. 정면으로 오시오. 그렇지. 바로 여기 여기. 이야, 여기 자네 참 잘 잡으셨어. 너는 이게 뭐야 이거?
햄버거 먹.
얼쑤.
아, 확인, 확인. 나 이거 어차피 캠 시작하면 말 못하는 거 알지? 소리 들어가서. 언니 앞에서 생각하고 있어.
전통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곳 한국민속촌을 방문해주신 관람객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타임머신을 타고 온 여러분들을 환영하는 시간. 잠시 후 각양각색의 캐릭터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Welcome to 조선 축제가 이곳 상가마을 광장에서 시작됩니다. 조선 캐릭터들과 함께 축제를 즐겨주세요.
응.
다시 박수를 쳐주시오. 박수, 박수, 박수. 아이, 그렇지. 자, 일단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한국민속촌을 찾아주신 관람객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의 말씀드리겠소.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조선 캐릭터들이 이 Welcome to 조선이라는 행사의 대표 댄스인 외조 댄스를 가르쳐줄 것이요. 어떻게 같이 따라해 보시겠소? 네. 좋소. 먼저 얼굴 밑으로 이렇게 꽃받침을 만들어 주시오. 그렇지. 어, 이야, 자네는 그러니까 아주 그 얼굴이 호박꽃. 아, 어쨌든 자, 이 상태에서 이 손을 X자로 교차를 시켜주시고 반대쪽을 바라보면서 또 꽃받침, 또 그리고 손을 X자로 교차를 해주시면 요것이 끝이요. 자, 이 상태에서 꽃받침으로 오른쪽 왼쪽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것이 첫 번째 동작이 끝났다 이 말이요. 이어서 바로 두 번째 동작 가겠소. 오른손을 머리 옆에서 딸랑딸랑 흔들어 주시고 어, 그 상태에서 이 몸을 왼쪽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그리고 허리를 숙여서 또 왼쪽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이게 벌써 두 번째 동작이 끝이 났어. 이어서 오른손을 위로 두 번 찔러주시고 왼손을 또 위로 두 번 찔러주신 다음 오른손을 밑으로 살짝 내려주면서 마무리를 하면 이게 외조 댄스가 벌써 끝이요. 어떻게 이게 좀 쉽지 않소 여러분들?
네.
쉽지 않소 여러분들?
그렇지. 그럼 지금부터 배운 춤을 통해서 어, 우리 캐릭터들이 앞에서 출 터이니 같이 즐겨주시길 바라겠소. 어디 보자. 그럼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장단 주세요.
일단 보고요.
꽃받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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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딸랑. 잘한다. 찌르고 찌르고 마무리. 아, 아주 잘하셨어. 어, 본격적인 공연에 들어가서도 지금처럼 이렇게 잘 따라해 주시길 바라겠소. 자, 그럼 지금부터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들이 큰 소리로 Welcome to 조선을 외쳐주시길 바라겠소. Welcome to 조선이 외쳐지는 대로 본격적인 공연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소. 자, 그럼 갑니다. 하나, 둘, 셋! Welcome to 조선! 립싱크를 하나! If I said one, two, three, you said welcome to 조선, okay? One, two, three! 아, 이러면 더 크게 박수 나오는데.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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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부터 방금 보여드린 리듬 댄스 다 같이 따라해보세요! Welcome to 조선. 꽃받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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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가지 잘 따라나 어디 한번 봅시다! 그렇지, 따라달라. 아주 좋소! 찌르고 찌르고 마무리! 자, 이것 잘 따라할 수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소. Welcome to 조선. 얼쏘! 얼쏘! 그렇지! 자, 시원하다! 그렇지! 다시! 꽃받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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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받침. 그렇지! 딸랑, 딸랑. 놀아보자. 찌르고, 찌르고, 마무리. 어디 이것도 따라할 수 있나 봅시다. 아이, 좋다. 얼쑤. 그렇지. 소리 질러! 얼쑤! 그렇지! 좋다! 그렇지! 얼쑤! 앞에 보면서 얼쑤! 그렇지! 빠바밤 얼쑤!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이야! 아, 완전 방탄소년단이었다. 자, 어떻게 재밌게들 보셨어? 자, 지금까지 한국민속촌 캐릭터들의 여러분들을 환영하는 웰컴쇼 행사였소. 웰컴쇼 행사는 끝이 났지만 Welcome to 조선이라는 행사는 지금부터가 시작이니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길 바라겠소. 이어서 우리 조선 캐릭터들과의 사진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각 캐릭터별 앞쪽으로 일렬로 줄을 서시어 사진 촬영을 하고 계시길 바라겠소.